안녕하세요, 광멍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칠십삼 년 오십 원 동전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렸을 때 전자오락실에서 오십 원을 넣고 한게임 했던 기억이 나네요. 동전 닦는 영상을 보시면서 오십 원 동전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원 동전은 현재 쓰이는 도안과 예전에 쓰이던 도안인 구도안이 있는데요. 구도안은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천구백팔십이 년까지 발행된 오십 원짜리 동전입니다. 시세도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요. 지금 말씀드리는 시세는 사용재 중에 상태가 좋은 것에 예를 둔 것입니다. 참고로 시세는 상태와 시기에 따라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오십 원 주화는 사천 원 육백만 개 발행, 천구백칠십삼 년 오십 원 주화 백 원에서 백이십 원 사천만 개 발행, 천구백칠십사 년 오십 원 주화 백 원에서 백이십 원 이천오백만 개 발행, 천구백칠십오 년과 천구백칠십육 년은 오십 원 주화를 발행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오십 원 주화 천 원 백만 개 발행, 천구백칠십팔 년 오십 원 주화 백 원에서 백이십 원 천오백만 개 발행, 천구백칠십구 년 오십 원 주화 백 원에서 백이십 원 이천만 개 발행, 천구백팔십 년 오십 원 주화 백오십 원 천만 개 발행, 천구백팔십일 년 오십 원 주화 오십 원에서 백 원 이천오백만 개 발행, 천구백팔십이 년 오십 원 주화 백 원에서 백이십 원 사천만 개 발행. 여기까지가 구도안 오십 원 시세랑 발행량을 알아봤습니다. 오십 원 구도안 얘기했었는데 오십 원 동전은 두 번의 도안 변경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일일 그리고 천구백팔십삼 년 일월 십오일 두 번째 도안으로 지금까지 변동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전은 원형을 이루고 있고 재질은 구리 칠십 퍼센트, 아연 십팔 퍼센트, 니켈 십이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안의 앞면은 별삭 액면 문자, 뒷면은 액면 숫자 연도, 중앙은 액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름은 이십일 점 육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사 점 이육 그램입니다. 동전 테두리에 있는 톱니바퀴의 톱니 개수는 백아홉 개입니다. 두 번의 도안 변경이 있었지만 제원은 둘 다 동일합니다. 오십 원 동전에는 아연 성분이 포함되어 쉽게 갈변되는 특징이 있지만 자연스러운 변색은 그라인딩 등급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